아사! 아! 오셔! 올라오지? 야하! 우셔! 아! 샤샤샤샤! 아. 아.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나로도 있는 에이스호를 타고 이 거문도 참돔 겸 부시리 찌낚시를 나왔네요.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도 어, 기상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또 재미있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그 구독자 보유하신 그 뉴질랜드에 계신 홀리코리아님과 같이 오늘 지금 낚시를 하는데 뭐 장비 세팅하고 한 번씩 다 흘려보고 계시네요. 참돔 작은 녀석들 두 마리 올라온 것 같아요. 오늘 열심히 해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과 부시리를 잡으려고 새로운 <laughs> 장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장비와 채비는요, 이 로드가 스피닝 음, 문어 로드인데요. <laughs> 문어대로 오늘 <laughs> 참돔과 부시리를 잡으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자, 릴은 오천 번, 원줄은 사 호를 했는데 오늘은 합사 삼 호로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합사 삼 호에 찌 이 호째 수족지 마이너스 이 점 오, 목줄은 팔 호, 참돔바늘 십삼 호에 지금 삼빛봉돌, 예, 하나를 달았네요. 물때는 열네물이네, 열네물. 간조가 일곱 시 오십이 분, 만조가 한 시 십이 분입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사 분. 여기서부터 열심히 해서 오늘 한번 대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조류가 약합니다. 약해. 일단 조류 살아나면 고기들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로드요? 로드 요거 문어대입니다. 문어대. 어? <laughs> 지금 문어대라고 했어요. 한번 도전을 예전부터 해보고 싶더라고요. 문어대를 들고 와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 물어줘야 돼, 고기가. 오, 그것도 참돔이네. 야, 밑에서 밑에서 잡어들이 계속 쳐버리네. 어허, 이거 들도 꼬이고요. 잡어들이 쳐버리네. 잡어들이 계속 건든다. 계속 건드려. 잡어들이 계속 건드려요. 응? 이제, 이제 진짜 물이 바뀔란가? 돌아서 버리는데? 또 위치를 바꿔야 되겠네요. 어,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물이 이제 돌아서네.
왔다. 아, 왔다. <laughs> 봤지, 봤지? <laughs> 물은 뜬다니까요. <laughs> 아, 오늘 이게 부시리가 물어야 되는데 지금, 어? 부시리가 물어야 되는데. 자, 하나, 둘, 후셔셔셔셔. <laughs> 문어로드로 어, 오늘 첫 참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음, 우로로드로 지금 첫 참돔 한 마리 올라왔어요. 음, 뭐 힙 사이즈 되는 어, 참돔이네요. 자, 물 바뀌고 난 이후에 거문도 와서 첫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촥! 열심히 해서 오늘 대물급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물이 바뀌었으니까 어, 지금 밖으로 뻗다가 이따가 아마 앞으로, 이제 앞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 갯바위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따 뻗지 않을까 싶네요. 대각선으로. 지금 이제 물이 바뀌어서 먼 바다 쪽으로 음, 조류가 지금 뻗고 있어요. 지금 오늘 채비를 나름 지금 짱짱하게 단단하게 했기 때문에 뭐 스풀도 최대한 지금 많이 잠궈 놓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하나만 앵겨봐라. 하나만 앵겨봐. 저번에 이 방어 지깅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찌낚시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걸로 혹시라도 오늘 뭐 미터급 이상을 잡았다 그러면 다음에도 이렇게 나와서 이 채비로 음, 해도 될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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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뭐야, 이거 쬐끈 쬐끈하냐 어쩌냐. 아니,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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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켜고 켜고. 문어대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아, 미치겠다요. 어우, 문어대 왔어 문어대. 으쌰. 아, 자. 아, 아, 뭐야. 문어대야. 문어대. 잠깐만, 더 쪼이고. 아, 아사, 아, 오셔. 올라오지? 야, 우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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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아. 조금만 더 잠글까? 최대한 잠가도 될 것 같아. 아, 쬐깐하니까, 어, 낚싯대가 쬐깐하니까.
으이샤! 아야, 팔 아파라. 으이샤!
안 보여.
예, 아직, 아직 멀었습니다. 예. 와. 우샤! 어우, 문어대 이력. 어우, 야. 으샤!
에, 밥 먹고 와야겠다.
와.
누가 문어 때 쓰래?
좀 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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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저 없어, 저 없어. 저 없어.
아, 내가 볼 때는 이거 뭐, 똑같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니, 그 문어, 문어로더라. 이게 저도 지금 감이 안 와요. 아, 잠깐만.
아하! 됐다, 됐다, 됐다. 떴다, 떴다, 떴다.
어, 또, 또, 또. 다시, 다시, 다시. 어. 아, 아. 야, 드디어 컨텐츠. 아, 문어대로, 문어로드로 잡았어. 문어로드로 잡았어.
이야.
아, 문어로드, 문어로드로 잡았어. 어우, 문어대 이력. 어우, 야. 야, 좀 더 작아. 으이샤. 이제 올라온다. 이제 올라와. 아니, 그 문어, 문어로더라. 이게 저도 지금 감이 안 와요. 감이 안 와. 야, 이거, 이거 작다고, 작다고 하셔 분 세상에, 와. 아, 잠깐만. 어, 또, 또, 또. 다시, 다시, 다시. 야, 드디어 컨텐츠, 아, 문어대로, 문어로드로 잡았어. 문어로드로 잡았어. 아이, 거기 걸려, 같이 걸려야 돼, 거기를.
이야.
자, 문어로드로 해서, 아, 사이즈 좋은, 일단 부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보이시죠? 사이즈, 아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 또 문어로드로, 오이, 가만히 있어봐. 문어로드로, 아, 오늘 멋진 녀석 한 마리 잡았네요. 자, 그러지! <laughs> 신이 난다, 신이 나! 아, 기분 좋네요. 아, 기분 좋습니다. 아, 아, 힘들어. 희한하게 지금 조류가 가는데 고기들이 안 들어온 건지 알 수가 없네요. 희한하네. 왔다. 어, 빠졌냐, 어쩌냐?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아, 잠깐. 아, 으차! 으차! 웃어서! 아이고. 아, 오늘 뭐 때가, 아, 아, 일낸다, 일, 어, 터졌다. 이라, 이제, 인장을 터져버렸어. 헤헤. 뭐, 뭐에 빠져, 빠져없다, 빠져버려. 고기가 빠져없네. 아, 이거 잘라오니까 후킹이 두 번, 두 번, 세 번 쳤는데도 잘 바뀌질 않네. 에헤이, 아쉽다. 그래도 괜찮구만. 어, 괜찮네. 아, 바닥에 걸렸다, 야. 우당탕 한 번만 물자, 얘들아. 한 번만 물어줘. 이제 시간이 이제 얼마 없다. 시간이 얼마 없어. 왔다. 어, 또 터졌다. 워미, 왜 계속 터져온다냐. 아, 미치겠네. 아까 드래그 하도 많이 잠그라, 잠갔더만. 뚱뚱 터져버리네. 또 빠졌네. 와, 이게 짧아서 그런가 봐. 지금 후킹을 몇 번이나 했는데도 또 빠져, 또 빠져. 아, 미치겠네, 이거.
이제 모르겠네.
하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봅시다. 아, 좀 아쉽네. 뭔가 좀 아쉬워, 지금. 지금 오늘 입질들이 많이 왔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오늘, 어이구, 지금 참돔 하나, 부시리 하나에 두 번 빠짐? 아, 두 번 빠짐이라. 오늘 조항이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하네요. 조항이. 지금 뭐 낚싯대 이거 가지고 일단 한 마리 잡, 잡긴 잡았어요. 한 마리 잡고 이 빠짐. 음. 제 생각으로는 지금 로드가 짧다 보니까 이 후킹이 제대로 어, 안 박힌 것 같아요. 여러 번 챔질 했는데도 어, 빠더라고요. 입질이 오게 되면 먼저 베일을 먼저 닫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후킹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녀석들이 눈치챘는 거 안 물어. 어. 야, 분위기는 물 것 같은데 희한하네. 응? 분위기는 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구 줄을 걸어보냐 어쩌냐. 뭔가, 뭔가 묵직해 좀 다 올라오다가요. 바닥인 거야. 누구 줄을 데리고 온 거야. 응? 고긴가? 끌려오는데? 바닥인 건가? 어, 뭐 바닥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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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석 걸려는 것 같다요. 미끼통 줄. 조류가 이리 가는데 라인이 왜 여기서 이렇게 걸려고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니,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진짜로. 어떻게, 어떻게 거기 걸릴 수가 있어? 이렇게? 희한하네. 희한한 일이네. 하, 희한한 일이요.
오, 대물 참돔이다. 와, 꼬리가 걸렸어요.
오, 참돔이네, 참돔. 오,
오, 이거 뭐 무슨 무슨 사건인데 저거 꼬리 걸린 것 같은데 큰일 났네.
그
서서히 서서 해야 돼. 오.
참돔이 올랐어. <laughs> 기상은 좋은데, 어, 조황은 그렇게 썩 좋진 않고, 그래도 뭐 사이즈 된 부시리, 참돔, 음, 등등 이렇게 지금 나오고는 있네요. 고기들이 오늘 많이 안 들어왔나 봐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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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 가져가면 돼요. 안 가져가면. 뭐예요? 왜 안 가져가? 잡은가? 헤헤, 이거 참. 툭툭만 하고. 잡은가 봐, 잡아. 세상에, 세상에, 마지막에 너희들이, 헤헤, 세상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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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후, 마지막에 세상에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마지막 이 녀석이 무네요. <laughs> 나 미치겠다. 어? 마지막 큰 녀석이 물었어야 되는데 이 녀석으로 오늘 또 하루 마감합니다. 또 일주일 만에 나와서 오늘 문어 로드로 이렇게 해봤는데요. 다음번에 나와서 다시 한번 이 채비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부시리 한 마리, 또 참돔 한 마리, 뭐 방어 두 마리는 지금 빠졌죠. 어, 터진 게 아니라 오늘 빠졌기 때문에 조금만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또 좋은 음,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선상 참돔 부시리 찌낚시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